남자가 사냥꾼 자격시험에 참가하다 세계 최정상 S급 강자가 깜짝 놀랐다. 그는 단지 가장 단순한 독침 하나로 50급 괴물의 우두머리를 쓰러뜨렸다. 이 장면에 사냥꾼 협회의 회장조차 자리를 지키지 못했다. 억만 월급을 제안하며 그를 초대하고 싶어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다. 남자는 전 세대의 세계 최강의 사냥꾼이었다는 사실을. 그러나 한 번의 공격에서 동료의 배신을 당했다. 그가 죽기 전까지도 동료가 왜 그런 짓을 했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그리고 동료가 그를 배신한 이유는 그가 세계 최강이라는 칭호를 탐냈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의 곁에서 20년을 지켜봤다. 오늘의 치명적인 일격을 위해서만 내 마음속에 20년간 불타오른 분노의 불꽃이 일어났다. 만약 내세가 있다면 나는 반드시 너를 가장 먼저 죽일 것이다. 나는 내가 달콤하지 않은 죽음을 데려올 거라고 생각했다. 다시 눈을 떴을 때 나는 발견했다. 내 몸이 낯선 방에 있다는 것을. 여기가 내 느낌으로는 지구였다. 그 순간 내 뇌리에 전류가 흘렀다. 몇몇 기억의 조각들이 내 뇌리에 떠올랐다. 너는 20년 전에 죽은 앙이 맞느냐? 만약 네가 여기에 오려면 최소한 그 방에 도달할 만큼 노력해야 한다. 죽은 앙의 절반의 실력으로도 나는 눈을 크게 떴다. 눈동자 속에 믿을 수 없는 것이 있었다. 20년 전에 이미 죽은 사냥꾼 앙을 생각할 수 없었다. 지금 내 몸은 무엇인가? 곧 나는 관 속에서 기어 올라왔다. 하지만 나는 실수로 관에서 떨어지고 말았다. 그때 나는 옆에 있는 검색 도구를 발견했다. 만약 내가 이 검색기를 사용한다면 20년 전의 정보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나는 검색창에 블루아이 팀을 입력했다. 나는 지금 내가 죽은 후 블루아이의 힘이 사라진 것을 발견했다. 나는 또한 처음에 나를 배신한 사람을 봤다. 만약 그가 동료가 아니었다면 나와 내 팀원들은 죽지 않았을 것이다. 우리는 처음부터 적이 아니었다. 오히려 아주 좋은 친구였다. 그는 내 뒤에서 나와 오랜 시간을 함께했다. 나중에 그는 나에게 말했다. 블루존이라는 공회를 만들고 블루아이의 그림자가 되었다고. 비록 나는 이해하지 못했지만 그때 나는 그를 지지했다. 하지만 지금 그는 9층에 살고 있다. 20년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어렵지 않느냐. 그때 나는 또 다른 뉴스를 보았다. 위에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신명앙의 기념당이 그를 추모하고 있었다. 기념당은 내 이름으로 명명되었다. 그래서 나는 이곳에 왔다. 나는 솔직히 믿지 못했다. 여기는 내가 상상한 것보다 훨씬 화려했다. 들어온 후 나는 내 과거의 많은 그림자를 보았다. 나는 이것이 누구의 대작인지 모르겠다. 또한 이것이 어떤 목적을 위해 만들어졌는지도 모른다. 곧 한 허상이 내 눈앞에 희미하게 떠올랐다. 그는 이 기념당을 만든 이유가 앙이 한 모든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라고 말했다. 비록 블루아이는 이미 사라졌지만 우리 블루존은 그 숭고한 정신을 계승할 것이다. 계속 이어나갈 것이다. 그의 말을 듣고 나는 분노에 떨었다. 이 모든 악행의 원흉은 바로 너다. 그리고 그가 이어서 말한 것은 모든 상황이 헛소리라는 것이었다. 입만 살아서 헛소리만 늘어놓았다. 보니 그가 우리를 죽인 것도 부족했다. 그렇다면 나는 그가 원하는 대로 그가 계속 살아가도록 두겠다. 그때 한 아이가 나를 실수로 넘어뜨렸다. 나는 급히 그를 일으켜 세웠다.
꼬마야, 너 괜찮아. 하지만 바로 다음 순간 나는 현장에 묶여 있었다. 단지 이 꼬마의 얼굴에 내가 한때 쓰고 다녔던 가면이 있었다는 이유로 곧이어 그의 부모님도 소식을 듣고 달려왔다. 그들도 꼬마와 마찬가지로 같은 가면을 쓰고 있었다. 이것 때문에 나는 완전히 머리가 혼란스러웠다. 한번 눈을 떴다 감았다. 모든 사람이 이 가면을 쓰고 있었다. 마치 이 가면에 어떤 매력이 있는 것처럼. 나는 예전에 월이 했던 말을 떠올렸다. 그가 내게 걱정하지 말라고 했던 말. 비록 내가 죽었어도 모든 사람에게 여전히 기억될 거라고. 그 순간에야 나는 이 말의 의미를 깨달았다. 그리고 내 앞에는 내가 한때 찍힌 사진이 걸려 있었다. 이 사냥꾼들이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나를 추모하기 위해서였다. 아마도 월이 보고 싶어 했던 것이다. 그래서야 블루아이의 성과를 빛내는 위대한 빛이 가능했다. 그때 나는 부조리를 발견했다. 앞에 놓인 국화 더미 속에 한 송이 국화가 조금 달라 보였다. 나는 즉시 사람들을 뚫고 맨 앞쪽으로 달려갔다. 그 국화를 손에 들고 자세히 살펴보았다. 이건 네가 놓은 게 아니야. 아사기리 시우. 동시에 건물 옥상에 두 사람의 그림자가 나타났다. 너도 너무 한가한 거 아니냐? 우리가 좀 더 천천히 움직였더라면 바로 블루존에 돌진했을 텐데. 망토 여자 조용히 말했다. 우리는 정말 매년 추모 행사를 이런 곳에서 하는 거야. 몇 송이 국화만 올려도 충분하지 않나? 그때 남자가 조용히 국화를 집어들었다. 그는 여자에게 말했다. 너는 영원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를 거야. 아마도 내가 그에게 남긴 꽃을 주목할 거다. 여자가 다시 물었다. 대장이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해? 그 질문에 대해서도 그는 모른다. 그 모호한 대답에 여자는 매우 화가 났다. 우리가 영광을 찾기 전에 아마도 월이 우리 위치를 먼저 찾아냈을 것이다. 한편 나는 국화를 들고 숲속으로 들어갔다. 나는 약간 믿기지 않았다. 내 옛 팀원들이 아직 이 세상에 살아있다는 게. 그 후 나는 집으로 돌아갔다. 다행히도 지금 이 몸도 꽤 건강하다. 하지만 이 집의 소박함을 보면 그가 매우 가난했음을 알 수 있다. 집에 돌아와 나는 찾아보려 했다. 블루아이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다. 하지만 나는 확신한다. 비는 분명히 아직 살아있다. 나는 그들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정말 믿을 수 없다. 살아남았고 20년 동안 숨어 있었다. 그들이 아직 살아있다면 반드시 죽여버릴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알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진짜 사람들은 아직 이 세상에 남아있다. 나는 그 전쟁 때 살아남은 사람들이 비뿐인지 모르겠다. 내가 죽기 전에 기억하는 것은 그들 넷 모두가 내게 등을 돌렸다. 만약 그들이 내 근처에 있다면 나는 그들과 연결되어 거대한 위험이 될 것이다. 가장 중요한 점은 지금 내가 아무런 힘이 없다는 것이다. 강제로 개입하면 불필요한 주목을 받을 뿐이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은 내가 한때 가졌던 힘을 회복하는 것이다. 나는 옆에 있는 검을 집어들었다. 앙의 기억에 따르면 이틀 후면 사냥꾼 자격시험이 시작된다. 그들이 아직 살아있다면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의 나는 그들을 찾을 수 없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에게 골칫거리를 줄 뿐이다. 시간은 흘러 이틀 후 사냥꾼 자격시험이 다가왔다. 시험관들은 마음속으로 비교할 수 없는 경멸을 품었다. 이 실력으로도 감히 사냥꾼 자격시험에 참가하다니. 한 남자가 필사적으로 싸우고 있었다. 전력을 다해 두 마리 고블린을 쓰러뜨렸다. 비록 이 실력이 겨우 시험을 통과한 수준이지만, 하지만 다음 관문을 시험해보겠느냐고 묻고 싶었다. 남자는 머리가 확실히 미쳤다고 생각했다. 다음 관문에서는 자신이 반드시 죽을 거라고. 그 후 시스템이 나타났다. 화면이 남자의 눈앞에 나타났다. 위의 소개를 보면서 남자는 단호히 거절했다. 왜냐하면 그는 완전히 끝났기 때문이다. 남자가 거절하는 소리를 들은 후 시험관은 그를 바로 휴식구역으로 보냈다. 그는 감탄할 틈도 없었다. 올해 시험생들은 점점 예전보다 못했다. 20년 전 그 시험생 한 명이 힘으로 시험 전체를 뚫고 나갔다. 그와 같은 사람은 20년 만에 단 한 명밖에 나타나지 않았다. 그 후 그는 다음 시험생을 바라보았다. 결과는 그 시험생의 이름이 그를 눈멀게 만들었다. 그때 내 그림자가 조용히 시험장으로 들어갔다. 신분 등급 시험관은 웃음을 흘렸다. 너는 앙의 이름을 들으면 화가 날 것이다. 하지만 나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오히려 그가 서둘러 시험을 시작하게 했다. 곧 내 앞에 두 마리 고블린이 나타났다. 내가 그들을 쓰러뜨리면 두 번째 층으로 갈 수 있다. 시험관이 방금 한마디 했다. 시험을 시작하라. 내 그림자가 갑자기 돌진했다. 단 한 번의 검격으로 두 마리 고블린을 쓰러뜨렸다. 이 장면에 S급 강자가 현장에서 충격을 받았다. 잠시 후 그는 신에게 돌아갔다. 내가 세밀히 관찰했다. 시험 전 이틀 동안 나는 여러 방법으로 이 몸을 테스트했다. 내가 깨어났을 때 이 몸은 사실 꽤 괜찮았다. 성별로 보면 절대적인 순발력을 가졌다. 다만 전 앙이 그를 잘 활용하지 못했다. 두 마리 고블린을 쓰러뜨린 후 나는 시스템 화면에 알림을 보았다. 다음 관문에 도전하겠느냐고? 이 점에 대해 나는 그가 서둘러 계속하도록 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고. 이 장면은 시험관을 얼어붙게 했다. 그는 심지어 몹도 없었다. 몹은 바로 다음 관문을 선택했다. 2분 후 나는 쭉 다음 여섯 번째 관문까지 갔다. 나타난 모든 고블린을 전부 쓰러뜨렸다. 이로 인해 시험관은 점점 이상하다고 느꼈다. 그는 내가 단순히 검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고 느꼈다. 매번 만날 때마다 세 번의 동작을 잘 생각했다. 이 검법은 단순한 검술을 훨씬 뛰어넘었다. A급 사냥꾼도 내 동작을 따라할 수 없다. 누군가와 비교한다면 20년 전의 사냥꾼 앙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다. 시험관은 이런 전투 능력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다. 그가 환생한 앙이 아니면 곧 나는 한 번의 검격으로 마지막 괴물을 쓰러뜨렸다. 시스템도 내가 50번째 관문에 도달했다고 알렸다. 최종 보스에 도전하겠느냐고? 나는 생각도 없이 도전을 받아들였다. 나에 대해 말하자면 오직 때릴 뿐이다. 마지막 한마디는 나의 스타일이다. 아주 빨리 나는 엄청난 압박을 느꼈다. 어디선가 큰 손이 땅에서 튀어나왔다. 시험관이 나를 재촉하게 했다. 너가 신의 전환인지 아닌지는 상관없어. 이 괴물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 내 앞에 있는 것은 단지 50이다. 레벨의 보스 고블린. 그의 체중 지수가 내 체중의 100배다. 그런데 나는 전혀 후퇴할 생각이 없다. 나는 지금 내 본질이 그를 죽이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손에 있는 칼을 직접 쳐버렸다. 시험관은 내가 확실히 미쳤다고 느꼈다. 죽음을 찾더라도 이렇게 찾는 건 아니다. 괴물에게서 나는 한순간에 날아올 수 있다. 나는 독침을 쏘아냈다. 그 후 나는 다시 몸을 숙였다. 이전에 고블린 무기 위에 있는 독침. 나는 킥을 한 번 했다. 너는 나를 무서워하지 않니? 내가 너희의 무기를 가지고 너에게 다가가고 있다. 나는 여전히 고블린에게 말하고 있다. 우리는 한 대를 치러 간다. 보아라. 너는 나를 먼저 때렸다. 여전히 내가 너를 잡아먹을 것이다. 1초 후 내 몸이 움직였다. 먼저 세 개의 독침이 너의 고통을 느끼게 했다. 그리고 이 세 개의 독침이 바로 고블린 왕의 눈을 직접 찔렀다. 나는 단지 한 소리를 들었다. 고블린 왕이 한 소리를 내었다. 눈은 그의 부드러운 살이다. 지금 이 고블린은 이미 시야에서 사라졌다. 나는 단지 흔들리는 공격을 할 수 있다. 내 손이 미끄러지듯이 움직였다. 끊임없이 가까이 다가오는 고블린 왕의 몸. 그때 나는 처음으로 비행 경로를 생각했다. 그리고 나를 비행하는 사람은 나의 팀원이다. 너는 그렇게 던질 수 없다. 이런 말은 운명종 확률이 높지 않다. 그녀는 어떤 투자의 동쪽을 말한다. 그녀의 핵심 위치만 알면 된다. 그렇게 되면 투자가 비행기로 변할 수 있다. 그 후 그녀가 내 앞에서 투자의 연필을 보여주었다. 나는 단지 한 소리를 들었다. 그 투자는 바로 운명종 심장에 직접 연결된다. 그리고 파괴력이 극강이다. 그리고 이 순간 나는 독침을 사용했다. 고블린의 목을 겨냥했다. 경과 2분의 전투. 고블린 왕의 몸은 이미 나는 곧 나를 잡아먹은 뱀을 만들었다. 칼날이 땅에 닿고 회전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 비율은 정비례로 성립하지 않는다. 이 세트의 평가가 바로 나에게 주어진 것이다. 시험관의 머리가 이미 차가운 땀을 흘렸다. 이미 20년 넘게 이처럼 끔찍한 재앙을 보지 못했다. 그는 단지 이 재앙을 느끼고 있다. 단어는 이미 형태를 갖추고 있다. 나는 아마도 나를 괴물이라고 불러야 한다. 고블린 왕의 몸은 이미 10초가 지나갔다. 드디어 내 눈앞에 넘어졌다. 그 후 나는 칼을 직접 쏘아 그의 생명을 빼앗았다. 오직 이런 식으로만 나는 통과할 수 있다. 고블린 왕을 처치한 후 시스템이 나와 관련된 메시지를 보냈다. 내 머리도 조금 아프다. 처음 나는 시험관에 참가했다. 그때는 도저히 이런 괴물이 없었다. 내가 관련된 후 내 모든 권한이 다 열렸다. 나는 그냥 손으로 열었다. 손가락이 가볍게 한번 쳐서 몇 개의 단계를 샀다. 그 훈련의 정도는 전혀 새로운 손과 같지 않다. 이외에는 나는 여전히 한 번의 정밀한 무기를 보았다.